안녕하세요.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스스로에게 너무 실망스러운 마음이 커서 한번 털어놓아 봅니다. 도박이라고 해봤자 바둑이 조금 토토 조금 이런 식으로만 했었는데요. 바둑이를 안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토토만 붙잡고 있는 제가 있더라고요. 단도해보자 하고 세 개월 얌전히 지냈는데요. 저번 달부터 저도 모르게 슬금슬금 다시 시작. 그러다 한 번씩 로또벳이라고 구십 배 넘는 거 몇 번 맞추면서 그게 진짜 독약처럼 작용했나 봐요. 그때 그 짜릿함 때문에 한 번만 더 이번에도 될지도 이런 생각이 자꾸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결국엔 그 달달함에 다시 빨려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금액이 크진 않다 해도 매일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예요. 잠도 제대로 안 오고 머릿속은 계속 경기 생각뿐이고 끊고 싶은데도 그냥 자동으로 사이트 들어가고 소액으로라도 한 번 따면 로또보다 이게 확률은 높지 이런 망상 때문에 자꾸 합리화하게 되고요. 그렇게 나락으로 천천히 빠지는 기분입니다. 제가 여자라 그런가 크게 날린 적은 다행히 없어요. 근데 요즘은 저도 열받으면 분노배 타고 싶은 충동까지 들더라고요. 너무 무섭고 스스로가 한심할 정도예요. 하루에 이만 원이면 괜찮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매일 쌓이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가성비도 안 나오고 기분만 더 우울해지고 충전할 때마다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하는 현타랑 자괴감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솔직히 말하면 중독 쪽으로 너무 잘 빠지는 타입이라 더 무서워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한지, 왜 손을 못 대는지. 토토 어떻게 끊으셨나요? 진짜 이쯤에서 손 떼고 싶은데 혼자선 너무 버겁네요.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